김정곤의 전기 이야기의 김정곤입니다. 전기실무 제11편은 수변전설비 중에서 세 번째 판넬에 위치한 계기용변압기인 PT, 즉 Potential Transformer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계기용 변압기는 22,900V를 110V로 변성시키는 down trans로서 계기용 전원으로 볼트메타에 전압을 표기하기 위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즉 22,900V를 110V로 다운시킨 다음 볼트메타에 그 비율만큼을 변성시켜서 볼트메타에는 22,900V로 나타나는 것입니다. 앞서서 제 강의에 언급을 했던 것처럼 특고압인 22,900V를 볼트메타에 그대로 표기할 수 없으므로 부득이 계기용 변압기를 사용하여 특고압의 수전 상태를 볼트메타로 확인하는 것이고요. 각상과 중성선과의 전압을 체크하기 위해서 selector 스위치를 돌려서 각상의 전압 상태를 정확히 측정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상 계기용 변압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